이번 주엔 정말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평일 약속을 잡았어요. 첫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이었는데 이 친구들과도 벌써 십 년이 훌쩍 넘는 시간을 함께했어요. 예전엔 확실히 더 자주 모였는데 모임에서 누군가는 결혼을 하고 또 서로 일하느라 바쁘고 그리고 나이가 들다 보니 아무래도 일 끝나면 약속을 잡고 노는 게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워요. 집에 가서 쉬어야 다음날 또 일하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확실히 친구들과의 만남은 나이가 들수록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무튼 금요일엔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지출을 최소화하려고 해요. 그래서 월요일 아침부터 부지런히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가끔 댓글에 구내식당에서 삼시세끼를 해결하신다는 구독자님들을 볼 때마다 진짜 부럽긴 하더라고요. 특히 요새처럼 물가가 미쳐 날뛰는 시기에는 구내식당만한 복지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일단 커피 머신이 있어서 커피값 줄이는 것만으로도 만족해보려고 합니다. 아침으로 제일 만만한 건 역시 계란이에요. 지난번에 만두 다섯 개만 싸갔더니 너무 배가 고파서 이번엔 만두 일곱 개에 샐러드까지 사갔더니 나름 배부르게 먹었어요. 도시락을 먹은 날은 역시나 간식이 땡겨요. 간식으론 옥동자랑 와일바디 두 개 중에 엄청 고민하다가 좀 더 초코초코한 게 땡겨서 와일드바디를 먹었고 오늘의 첫 지출 육백 원이 발생했습니다. 저녁엔 엄마가 비빔밥을 만들어주셔서 비빔밥을 먹었고 이렇게 월요일 총 지출은 간식값 육백 원입니다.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톤톤 잘 갔다 와.
화요일엔 외근이 있는 날이었기 때문에 점심 도시락은 싸지 않았고 아침만 챙겨갔어요. 집에 보니 휘낭시에가 굴러다니길래 이것도 같이 챙겨왔어요. 점심엔 청담동에서 미팅이 있어서 외근을 갔다가 버카로 쉑쉑버거를 먹었어요. 쉑쉑은 역시 밀크쉐이크죠. 근데 밀크쉐이크를 같이 먹었더니 뭔가 후식 욕구도 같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화요일에도 아침, 점심 모두 무지출을 달성했습니다. 햄버거를 먹은 날에는 별로 저녁이 땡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밥은 따로 먹지 않았고 엄마가 얼른 머리가 나야 한다며 홍삼에 잣을 때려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화요일에는 무지출을 달성했습니다.
되나? 이 톤톤? 다 가지고 놀았어? 아니, 장난감 죄다 그냥 갖다 놓고, 응? 강아지야. 재밌게 잘 놀았어요?
수요일에도 역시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도시락이 점점 비대해지는 느낌이에요. 수요일엔 비까지 왔기 때문에 도시락에 우산에 약간 출근길부터 좀 진이 빠지더라고요. 언제 다시 돈으로 편함을 사는 날이 올까요? 뭐 누굴 탓하겠어요. 이렇게 집에서 싸온 걸로 아침이랑 점심을 해결해서 아침, 점심 무지출을 달성했습니다. 금요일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날은 간식도 패스하기로 했어요. 아, 주말에도 무지출이냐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었는데 주말에는 보통 남자친구를 만나기 때문에 못해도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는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평일 금요일에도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기고 또 주말에도 돈을 써야 하기 때문에 남은 사 일은 최대한 아끼려고 하고 있어요.
음, 괜찮아, 먹어.
이날은 엄마가 저녁으로 비빔국수를 만들어주셨어요. 엄마가 해주시는 비빔국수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수요일에도 무지출을 달성했습니다. 목요일에는 거래처와 점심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도시락은 싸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계란을 싸가려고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샌드위치가 있길래 이날은 아침으로 샌드위치를 싸갔어요. 그리고 점심엔 라그릴라에 가서 토마호크에 파스타에 샐러드까지 법카찬스로 맛있는 걸 잔뜩 먹었는데 이 자리는 거래처와의 점심 약속이었기 때문에 영상으로 남기진 못했어요. 유튜버기 전에 사회생활을 또 해야 하니까요. 점심을 헤비하게 먹어서 그런지 저녁은 별로 땡기지 않아서 간단하게 블루베리 스무디를 해먹었어요. 이렇게 목요일에도 무지출을 달성했습니다. 와, 정말 버라이어티했던 금요일입니다. 이날도 외근이 있었어요. 심지어 두 시간을 가야 하는 거리에. 아침을 먹을 시간도 장소도 없었기 때문에 아침도 점심도 싸가지 않았어요. 보통 같으면 법카찬스를 쓸 수 있는 날이지만 이날은 또 그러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점심값으로 팔천 원과 막내 커피를 사줬기 때문에 커피값 두 잔에 사천 원까지 해서 총 만 이천 원을 사용했습니다. 이날은 또 본사가 아닌 별관에서 타부서와 미팅이 있는 날이라 외근 끝나자마자 달려와서 일을 처리했어요. 노트북 들고 네 시간 이상을 여기저기 뛰어다녔더니 어깨도 너무 아프고 정말 약속이고 뭐고 집에 가서 당장 눕고만 싶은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모임이기 때문에 약속을 취소할 수는 없었어요.
힘겨웠던 모든 업무를 다 쳐내고 드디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들과는 아웃백을 갖고 거의 일 년 만에 만나는 거였지만 진짜 어제 만난 것 같이 편안한 친구들이에요. 이십 대 후반이었던 십 년 전과 이제 삼십 대 후반이 된 지금은 분명 각자의 삶도 많이 달라졌고 그리고 고민하는 것의 종류도 깊이도 분명 달라졌어요. 그래도 이십 대 후반, 그리고 서른이 되었을 때, 중반이 되었을 때, 후반이 되었을 때 그 시간들에 맞는 고민들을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제 삶을 참 풍요롭게 해주는 것 같아요. 비록 통장은 개털이어도 말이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유월 삼 주차에 쓴 총 식비는 최대한 아끼겠다고 노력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육백 원을 썼고 금요일엔 점심값과 커피값 만 이천 원, 그리고 아웃백에서 각각 일 인당 이만 오천 원을 써서 총 삼만 칠천육백 원을 사용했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